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마카오의 김 교수입니다. 오늘 드릴 이야기는 제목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일단 이런 주제로 시작을 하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속도 제한이 있는 도로가 있어요. 시속 60km. 법이 어떻게 돼 있냐면 시속 60km를 넘으면 벌금을 100만 원을 부과한다. 이런 법이 있다고 칩시다. 근데 어떤 사람이 거기서 60.1km, 아니 뭐 60.01km를 달렸어요. 그리고 또 한 사람은 시속 60km 달렸어요. 둘이 친구야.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맞을까요? 아니, 무슨 얘기냐면 법대로 하면 60km 달린 사람은 60km까지니까 벌금을 안 무는 게 맞고, 60.01km를 달린 사람은 100만 원을 물리는 게 맞죠. 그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60km, 시속 60km랑 시속 60.1km랑 차이가 거의 안 난단 말이죠. 네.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하는 게 타당할까요? 네. 60.1km인 사람, 60.01km를 달린 사람을 구제해 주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법은 법대로 하는 게 맞을까요? 예. 이게 한번 생각을 좀 해보십시오. 이게 미국에서는 굉장히 클리어해요. 제가 미국 유학생활을 했었으니까. 예. 미국은 얄짤 없어요. 무슨 얘기냐 하면 60.01km면 60.01km 달린 사람은 위법, 60km 달린 사람은 적법. 예, 클리어합니다. 근데 이게 대한민국에 들어오면 되게 이상해져요. 예, 이상해진다는 얘기가 뭐 객관적으로 봐서 그렇잖아요. 60km나 60.01km나 거의 같은데, 예? 누구는 쉽게 해가지고 법의 보호를 받고 돈 안 내고, 누구는 돈을 쉽게 해가지고 물어야 된다. 그것도 뭐 1, 2만 원도 아니고 100만 원이나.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이렇게 나오죠. 그죠? 근데 이게 되게 웃기는 얘기예요. 웃기는 얘기인 게 뭐냐면 법이 만들어졌으면 지키는 게 맞아요.
보통 사람들이 생각을 할 때 60.1km 달린 사람이, 그죠? 또 뭐 예를 들어 가지고 그 사람이 또 히스토리 사연이 또 있네. 또 엄마가 뭐 위급하다든가 뭐 자식이 위급하다든가 이런 사연이 있어요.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떻게 하죠? 예, 아니 사연도 있는데 그거 그 정도도 국가에서 못 받아주냐. 이거는 엄연한 인권 침해다. 라는 식의 생각을 합니다. 예. 그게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현실이에요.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60.01km를 달려가지고 한 사람을 받아주기 시작하면 60.02km 달린 사람도 받아줘야 되고 60.03km 쭉쭉쭉 해가지고 시속 100km per second per hour로 달린 사람도 받아줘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해요. 예. 어디까지 받아줄 거예요? 어디까지? 60km 자체는 쉽게 해가지고 그게 타당한 거예요? 예. 그 사람들이 대부분 착각을 하는 게 그런 거예요. 공정하다는 거는 60km냐 60.01km냐 그 수치 자체가 공정하냐 공정하지 않느냐가 아니라 정해진 법에 대해서 그게 equally applied 하느냐 똑같이 적용이 되느냐에 관한 문제예요. 그래서 얼핏 보면 60.01km나 60km나 같으니까 그걸 받아주는 게 공정한 것 같지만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 예, 60km는 받아주고 60.01km는 받아주지 않는 게 법이 그렇게 정해졌다면, 예, 그게 맞는 거예요. 자, 이제 그 역린 한번 건드려 봅시다. 예, 세월호를 나는 다시 얘기를 하고 싶은데, 왜냐하면 이런 거죠. 대부분 세월호 그 참사에 대한 그 사람들을 옹호를 할 때 옹호하는 게 뭐죠? 예. 너 그만큼 자식을 잃어봐. 그리고 국가가 배상도 안 해줘. 국가 시스템 때문에 그렇게 희생이 됐어. 얼마나 억울해. 억울한 사람 도와줘야지. 예, 지금 우리나라의 기본적인 그 정서가 그래요. 그죠? 근데 이제 지금 6년이 지났죠? 진짜 억울한 사람이 누굴 것 같아요? 아직도 보상을 덜 받았다고 하는 세월호 그 당사자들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아니에요. 왜 아니냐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사고나 어떤 국가적 시스템 책임에 어느 정도 있는 상황에서 자식을 잃은 경우가 세월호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거 아니죠, 그죠? 되게 많아요. 헤아릴 수도 없이 많아요. 예. 근데 지금 그 시스템에 어쩔 수 없이 순응했던 많은 사람들, 많은 희생자, 자식들, 희생한 가족들은 어떨 것 같아요? 예. 그 사람들이 더 억울해요. 왜? 세월호 된 사람들은 보상을 받았잖아. 보상만 받았어요? 법 바뀌었죠. 정권 바뀌었죠. 스포트라이트 받았죠. 전 국민적으로 쉽게 가지고 동정과 도움과 다 받았잖아. 근데 비슷한 상황을 처했는데 단지 세월호 사건이 아니라는 이유만으로 자식을 잃은 그 많은 부모들의 심정은 어떨 것 같아요? 아, 뭐 시기적으로 그렇다. 아니, 그런 개소리 하지 말고. 예. 1년에 연간 교통사고 사망자 숫자가 얼만데, 그 중에 애들 숫자는 얼만데, 지금도 일어나고 있어요. 예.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는 아무도 아, 그 사람들이 얼마나 그럴까? 야, 누구는 이렇게 해가지고 보상도 받고, 쉽게 얘기해가지고 전 국민적인 동정도 받고 하는데, 누구는 진짜 시스템을 따랐다는 이유만으로, 사회 시스템을 순응했다는 이유만으로 아무런 혜택이나 이런 거, 혜택이 아니죠. 쉽게 가지고 보상이나 이런 걸 못 받았다? 얼마나 억울해요. 예. 인권하는 사람들이 개소리라는 얘기가 그거예요. 그 범위를 누가 정하냐고. 그 사람들 논리대로 하면 다 해줘야 돼요. 다. 예. 하나하나 사연 들어가면서 그 사람들이 얼마나 긴박한 사연인지를 듣고 그거를 쉽게 가지고 전 국민적으로 오픈을 하고 그 과정을 거쳐서 그 사람들 하나하나 하나 다 쉽게 해가지고 보상해줘야 된다고. 그 사람들 논리로는 그게 맞아요. 아, 뭐 10년 지났고 20년 지났으니까 그렇다고? 그럼 5.18은 지금 민주항쟁 운동한 사람들 지금도 쉽게 가지고 법 바뀌면서 계속 혜택 받고 있잖아요. 예. 그러면 누가 쉽게 억울해요? 쉽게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희생을 했지만 국가나 매스미디어의 스포트를 받지 않은 그 음지에서 일한 사람들은 억울할 수밖에 없다고. 그리고 억울한 게 맞는 거고. 예. 그러니까 아까 그 속도 제한하고 똑같습니다. 속도 제한에서 60.01km 달리는 사람들을 받아줄 생각이 있다면 시속 100km 달리는 사람들도 언젠가는 받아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고 법을 바꿔야 돼요. 근데 우리나라 정치하는 사람 가운데 혹은 우리나라 법하는 사람 가운데 그런 거 생각하는 사람 전혀 없죠. 그 일자리 창출도 마찬가지예요. 예. 일자리 창출도 생각을 해보면 대충 생각하는 게, 야, 뭐, 5년 계획, 5년에 인건비 얼마, 그러니까 이만큼 일자리 창출할 수 있어. 그거 아니라고. 왜? 그 사람들은 일단 국가 공무원이 되면 그게 뭐 9급이 됐든 뭐 5급이 됐든 그 이후에 계속 국가가 책임을 져야 돼. 근데 그걸 정부가 책임지냐고. 아니에요. 정부가 무슨 책임을 져. 걔네들은 그냥 정치꾼이야. 책임지는 건 결국 국민이 책임을 진다고. 국민이 그걸 떠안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가지고 소위 말해 스포트라이트 받으면서 그걸 하는 거나 전체적으로 복지시설을 향상시키고 복지 혜택을 더 주는 거나, 예, 돈으로 드러나진 않지. 근데 어느 게 더 맞냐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늘 하는 얘기지만 그 세월호 그 사태 때 그 당사자들 너무 동정하지 마십시오. 진짜 여러분들이 동정을 해야 할 사람들은 그거와 유사한 사건으로 그 가족을 잃은, 자식을 잃은 그분들에 대한 미안함이 있어야 돼요. 그게 여러분들이 가져야 할 동정입니다. 예, 누군지도 모르죠. 그죠? 알아볼 수가 없으니까. 알려지지도 않았어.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싹 빼놓고, 예, 그 세월호 그 한 200 몇 명만 스포트라이트 받고, 그리고 돈도 받았어요. 그게 얼마나 쉽게 해가지고 불균형이고 불평등이야. 단순히 세월호라는 이름을 걸쳤냐 안 걸쳤냐는 이유 하나 때문에 누군가는 스포트라이트도 받고 정권도 받고 법도 바꾸고 다 바꾸는데 누구는 아무것도 못 받아요. 억울하지 않아요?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예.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